안녕하세요. 3월 9일 수요일, 어제부터 지금 이 시각까지 여러분이 지현이에게 부탁한 검색어 브리핑 시작합니다. 슈가맨 한경일 해이. 어제 예능 프로그램 슈가맨에 가수 한경일 씨와 해이 씨가 출연했습니다. 한경일 씨는 지난 2002년 데뷔하며 한사람을사랑했네, 내삶의반 등 히트곡을 남겼는데요. 슈퍼주니어의 규현은 한경일 씨의 출연에 앞서 연습생이라면 모두가 불러봤을 노래다. 무대에서 같이 불러보고 싶다며 자신이 가수가 될 수 있도록 마음먹게 해준 곡임을 밝혔습니다. 한편 해이 씨는 이날 2001년 발표된 주댐무를 열창했는데요. 해이 씨는 과거와 변함없는 청아한 목소리로 귓가를 사로잡았습니다. 또한 그룹 위너는 이 노래를 새롭게 재해석해 그루브가 가미된 색다른 무대를 연출해줬네요.
보러 갈까 어디로든.
부분 일식, 김원준 결혼, 나이키 욱일승천기, 이세돌 알파고 중계. 한국 바둑을 대표하는 이세돌 구단과 인공지능 프로그램 알파고와의 세기의 대결이 오늘부터 시작됩니다. 이세돌 구단은 오늘 오후 1시부터 구글마인드가 개발한 바둑 인공지능 프로그램인 알파고와 상금 100만 달러, 한화로 약 12억 원을 놓고 대국을 벌이는데요. 이세돌 구단은 현역 바둑 세계 최고수인 반면 알파고는 수백만 개의 신경세포로 바둑판을 분석하고 스스로 학습이 가능한 딥러닝이라는 새로운 기술을 도입한 컴퓨터 인공지능의 결정판이라 이번 대결의 결과가 어떻게 나올 것인지 전 세계적인 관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한편 알파고를 만들고 이세돌 알파고 대국을 성사시킨 구글은 이미 상금으로 내건 100만 달러의 수백 배가 넘는 홍보 효과를 누릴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인공지능의 전 세계 시장 규모가 2025년에는 2천조 원에 이를 것이 예측되는 상황에서 구글의 알파고가 널리 알려지는 이번 기회가 인공지능 시장 선점 가능성을 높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구글은 이번 대결을 유튜브를 통해 생중계하는데요. 유튜브는 2006년 구글이 인수한 온라인 동영상 공유 사이트로 구글은 다시 한번 이득을 챙기게 됐네요. 유병언 장녀 유섬나 한국 인도 결정. 오늘부터 꽃샘추위. 치킨지수. 치킨이 많이 언급된 날일수록 사람들의 행복감이 크다는 치킨지수 들어보셨나요? 빅데이터 분석업체 다음소프트가 SNS상에 언급된 치킨의 횟수를 분석한 결과 날씨가 좋거나 시황이 좋은 날에 치킨이 언급된 횟수가 많았다고 하는데요. 다음소프트는 치킨과 행복의 상관관계를 파악하기 위해 지난 한 해 동안 SNS상에서 치킨과 행복의 언급량을 시계열로 분석했습니다.
그 결과 두 단어의 언급량 추세는 거의 일치했습니다. 이어 사람의 행복에 영향을 주는 날씨 변수나 경제 변수와도 관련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지난해 기상청이 발표한 불쾌지수가 75 이상으로 높았던 날의 치킨 언급량은 1,854건에 그쳤지만 불쾌지수가 75 미만으로 쾌적했던 날은 2,056건으로 차이를 보였습니다. 한국은행이 제공하는 평균 시가총액 데이터도 치킨 언급량과 유의미한 관계를 보였네요. 이와 관련해 최재원 다음소프트 이사는 실제 소비로 이어지지 않더라도 치킨이 생각난다는 것만으로도 행복한 상태인 것이라며 이를 반영한 치킨 지수는 일상의 행복 정도를 나타내주는 지표로 활용될 수 있을 것이라고 설명했네요. 유익한 정보가 되셨나요? 저는 내일 다시 여러분이 놓친 검색어들을 모아 모아 찾아올게요. 지금까지 정지현이었습니다.